저기요!
응?
제가 엄청난 걸 개발해냈습니다. 저기요. 이거 여기 들어와봐.
인성맵 아니야, 인성맵?
인성맵 아닙니다. 근데 비슷한 거임. 아, 왜 또 나가?
안 해.
아, 아니야.
아, 좀 평화롭게 삽시다.
오늘 엄청난 거, 엄청난 거. 모든 방향으로 다 튕겨나가는 슬라임 블록을 발견했습니다.
그러면 이쪽으로 튕기고, 이렇게 해서 튕기고, 아래로 튕기고. 저요?
네.
이건 튕기는 게 아니고 TP잖아.
아, 튕겨나가고 있잖아. 튕겨나가고 있는 거야.
아, TP잖아. 이게 현실성이 없어. 튕기는 건 이게 튕기는 거고, 이거는 튕기는 게 아니고 TP잖아, 이거는.
<laughs> 내 시점엔 튕겨나가는 것처럼 보여. 자, 그래서 이 육방향으로 튕기는 슬라임 블럭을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었어요. 금블럭까지 가시면 됩니다. 금블럭까지 가세요.
저요.
<laughs> 네. 아니, 슬라임 블럭에 들러붙으니까 튕겨나오잖아.
아, 이거.
<laughs>
아, 뭐 어떻게 하면. 안해, 안해, 안해. 포기, 포기, 포기. 아, 공약집, 공약집, 힌트, 힌트.
슬라임 블럭에 딱 안 달라붙기만 하면 돼. 모서리에 딱 올라가면 올라가죠. 봐, 올라가셨잖아.
이건 아까 알았어.
<laughs>
여기 1픽셀 어떻게 걸쳐, 점프로.
잘 걸쳐봐. <laughs>
어? 도착!
뭘 도착이야.
예!
위로 올라가야지.
아, 왜? 금블럭 터치다운 했잖아.
금블럭 위로 올라가야 도착이지.
금블럭 터치했어. 금블럭 터치했어. 몸이 터치했습니다. 이겼습니다, 제가. 이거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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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사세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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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똥맵 누가 만들었습니까, 이거.
예? 제작자 마인애플. 살짝 대각선으로 뛰는 것도 전략이지 않을까?
안 돼, 여기 라인에서 벗어나면 안 돼. 아, 벗어나니까 바로 이렇게 고이자.
<laughs>
운터야, 고이면 돼. 게임이 불가능하다면 고이면 되는 거야. 나는 방법을 찾았어.
전혀 방법이 되는 것 같지 않은데?
연타, 연타, 운터, 연타.
저기가 전혀 올라가지는 것 같지 않아요.
아니야, 언제 올라가, 이거.
슬라임 블럭이 이게 튕겨내는 정도가 아유 뛰어나네.
도대체 슬라임은 가만히 있는데 왜 난 왜 밀려나는 거냐고.
<laughs> 예.
피스톤도 아니고. 아니, 뭐야, 뭐.
<laughs>
아니.
내가 올려 보내줄 테니까 한번 깨봐.
응? 저기요.
네.
안 해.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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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